비디오 아치 셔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 아이템. 지금 저희 촬영 나왔는데요. 존나 덥거든요. 존나 더울 땐 그냥 여러분들 참지 말고 이 냉열 조끼를 입으세요. 존나 좋은 조끼. 어, 솔직히 지금 방금 막 입어봤는데 존나 좋아요. 자, 배터리가 여기 있어요. 배터리에다가 집어넣고 여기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는 선풍기가 두 개가 있어요. 팬, 팬 여기 두 개. 그래서 요거를 한 다음에, 자, 아침부터 전화가 알람이구나. <laughs> 이때 일어나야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키는 거예요. 자, 왜 안 되지?
케이블을 꼈다가 뺐다가 끼세요.
<laughs> 자, 케이블을 이렇게 뺐다가 끼면은 이렇게 돼 있고, 어우, 좋아요. 자, low, middle, high. 자, 하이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입어주면, 어, 추워! 어, 추워! 아우, 야, 너무 추워! 이게 진짜 입어보면요, 여러분 장난 아닌 게, 입어봐야지 알아요. 입어봐야지 알아. 이거 진짜 방금 전까지 입기 전까지는 별 생각 없었는데, 입는 순간
모자까지 써야 돼요.
<laughs> 너무 시원해. <laughs> 여기다가 이제 그, 그 택배 올 때 여러분들 그 아이스팩 있잖아요. 그런 거 오면 여기다가 딱 껴주면은 공기가 더 시원해지니까, 어, 요거 진짜 추천템입니다. 뭐 쿠팡에서 저도 지금 하나 질렀는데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짱이에요.